안녕하십니까. 한국납세자연맹의 김선택 회장입니다. 국세청에서 알려줄 수 없는 연말정산 조세회피 형제 자매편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형제 자매의 어떤 우리가 기본공제 요건은 소득금액이 백만 원 이하이고 나이가 예, 형제 자매라는 것은 이제 처남 처제도 다 포함되죠. 어, 육십, 이십 세 이하이거나 육십 세가 이제 초과하는 경우가 말합니다. 근데 세법상 장애인은 나이 제한 없이 이제 기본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형제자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부모님이나 자녀와 다르게 주민등록에 이제 같이 등재되어 있어야 어, 공제가 가능합니다. 자, 그래서 어, 중요한 것은 이 세법상 장애인에 해당되면 나이에 관계없이, 예를 들면 나이가 이십 세 이하이나 육십 세를 초과하지 않더라도, 뭐 예컨대 오십구 세 누나, 뭐 형님도 예를 들면은 요건에 해당되면은 실제적으로 공제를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법상 장애인의 개념을 아는 것이 중요한데, 우리가 장애인 복지법상 장애인뿐만 아니고 세법에는 이제 항시치료를 요하는 중증 환자라 그래가지고 암 환자라든지 뭐 난치성 질환, 어, 건강보험 뭐 산정특례 대상자들도 우리 세법상 장애인에 해당이 됩니다. 조세회피라는 개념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언론에서는 절세, 탈세 두 가지 개념만 쓰지만은 실제적으로 네 가지 개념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즉, 절세라는 것은 법이 허용하는 범위 내에서 우리가 세금을 덜 내는 행위를 하는 것을 말하는 거고, 우리가 사기적인 조세포탈, 즉 형사처벌되는 거죠. 허위 어, 기부금 영수증을 받아서 연말정산한 경우 형사처벌됩니다. 그리고 자, 부양가족 공, 부양가족이 소득금액이 백만 원이 넘어가면 기본공제를 받으면 안 되는데 세법이 복잡해가지고 몰라가지고 부담공제를 받았다 그러면은 이거는 이제 비의도적인 탈세에 해당이 됩니다. 자, 조세회피라는 개념이 가장 어려운 개념인데, 조세회피란 세법과 세무행정의 약점과 구멍을 이용해서 세법이 예정하지 않는 비통상적인 방법으로 세금을 덜 내는 행위를 말합니다. 즉, 조세회피가 성공하면 절세가 되는 거고 실패하면 탈세가 되는데, 탈세가 되면 이제 가산세 포함해서 세금을 추징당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게 실패할지 성공할지 대부분 확정 판결이 나봐야 안다는 거죠. 그래서 다른 개념은 다 고정적인 개념인데 이 조세회피라는 개념은 유동적인 개념이다 라는 것을 아시면 되겠습니다. 보통 부자들이 로펌에 예, 우리가 세금을 덜 내기 위해서 자문을 받을 때 로펌 변호사들이 아, 현재 상황에서 여러 가지를 검토해 볼 때, 어, 자, 공제를 받아도 추징 가능성이 낮습니다, 높습니다. 또는 다음에 소송을 할 때 뭐 승소 가능성이 높습니다, 낮습니다. 자, 이렇게 답변하는 것이 사실 조세회피의 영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말정산의 약점과 구멍을 보면은, 자, 연말정산에 대해서는 세무조사를, 어, 거의 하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재직 시, 즉, 어, 우리가 근로소득자가 재직, 재직을 하고 있다 그러면은 부당공제를 해도 거의 원천징수 불이행 가산세 한 십 퍼센트 정도만 낮은 지금 현재 이제 가산세를, 어, 부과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내용은 연말정산의 약점과 구멍은 국세청에서는 납세자한테 이제 알려줄 수 없는 거죠. 어, 저희 납세연맹과 같이 이렇게 이런 이제 비영리 단체에서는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은 실질적으로, 어, 이 이야기를 세무대리인도 할 수 없는 거죠. 만약 이런 조세회피의 전략에 대해서 세무공무원이 강의를 했다 그러면은 국세청에서 전화를 할 수 있습니다. 예, 탈세 조장하느냐라고 전화를 하게 되면은 사실 이런 강의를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그래서 이 조세회피에 관한 강의는 제가 지금부터 이야기하는 것은 수학적인 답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다는 거죠. 어, 우리가 공제를 받으면은 추징 가능성이 낮다, 높다, 뭐 중간이다, 이 정도로 이야기하는 거고, 그리고 이 가능성도 항상 변화하는 거라는 거죠. 제 강의를 많은 근로소득자들이 듣고 조세회피 행위를 많이 한다고 국세청에서 판단하게 되면은 연말정산에 대해서도 미래에 세무조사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근데 현재 상태에서는 추징 가능성이 뭐 낮다라고 제가 이야기하지만은 향후에는 높아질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조세회피에 관한 거는 순수하게 그냥 개인적인, 어, 우리 강사가 이 시청자들한테 개인적인 자문을 한다라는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형제자매가 암투병 중인 뭐 누나, 언니가 예컨대 오십 세인데 뭐 따로 사는 예를 들면 출간 딸이 또는 동생이 의료비를 이제 우리가 보조를 큰 금액을 해줄 수 있습니다. 예. 이런 경우에 어, 따로 사는 이제 형제들이 공제가 가능하냐라는 거죠. 근데 형제자매 공제는 어, 주민등록에 같이 등재돼야만 공제됩니다. 그래서 자, 암투병 중이기 때문에 세법상 장애인에 해당되는 거죠. 그래서 나이 요건은 관계없다는 거죠. 그래서 주민등록에 같이 등재만 되어 있으면은 사실 공제받아도 이런 거는 뭐 추진 가능성은 굉장히 낮다고 답변 드릴 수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실제 같이 거주하지 않는데 주민등록을 허위로 옮긴다라고 했을 때 이거는 사실 사기적인 조세포탈로 뭐 이론적으로 보면은 조세포탈에 해당될 가능성은 있지만은 어 뭐 실무적으로 공제받아도 추진 가능성은 매우 낮은 거다, 이렇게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형제자매에 관한 소득공제 요건을 한번 설명드려 보면은 어, 소득금액이 백만 원 이하이고, 자, 형제자매가 이십 세 이하이거나 육십 세가 초과되게 되면은 물론 주민등록이 같이 등재되어 있어야 되죠. 그런 경우는 기본공제도 되고 이제 보험, 보장성 보험료 세액공제도 되고, 자, 소득금액은 백만 원 이하, 어, 백만 원 이하지만은 나이 요건에 해당이 되지 않을 때, 나이 요건에 해당되지 않을 때는 또 우리가 주민등록에 같이 등재되어 있다 그러면은 실제적으로 어, 기부금 세액공제라든지 교육비 세액공제가 가능합니다. 물론 어, 형제자매에 대해서는 신용카드 소득공제는 안 됩니다. 그리고 의료비 공제는 어, 나이나 우리가 소득요건에 관계없이 어, 공제되는 항목이다라는 것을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맞벌이 부부 중에 만일에 처남 처제의 대학 등록금을 지출했다 그러면은 어, 교육비 세액공제를 누가 공제받아야 되냐? 어, 국세청에 물어보면은, 자, 기본공제 받는 사람이 이제 받아야 되고, 또는 어, 돈을 지출한 사람이 공제받아야 된다. 이제 이렇게 답변을 합니다. 자, 그리고 뭐 시골에 어, 부모님하고 같이 거주하다가 어, 뭐 행위, 어떻게 보면 내가 근로소득자 본인이 서울에 이제 취직이 돼서 서울로 올라왔다. 근데 시골에 있는 동생이 어, 대학생이다. 그래서 어, 부모님이 예를 들면은 뭐 동생 어, 대학 등록금을 지출했다 어, 하면은 국세청에서 이제 예를 들면 질문을 하게 되면은 어, 그런 경우에는 어, 돈을 지출한 사람이 부모님이 지출했기 때문에 뭐 만약 부모님이 소득이 있다 그러면은 그 부모님이 공제받아야 되고, 어, 자녀가 행위, 서울에 사는 행은 공제 못 받는다, 이렇게 답변할 수 있습니다. 형제자매 조세회피 전략을 보면은 국세청에서는 개인별, 일자별 어, 카드 지출 내역 정보나 예금 지출 정보를 가지고 있지 않기 때문에 어, 남편이 지출했는지 아내가 지출했는지 뭐 부모님이 지출했는지 자녀가 지출했는지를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출자가 공제해야 된다는 요건을 무시해도 된다는 조세회피 전략이 나올 수 있고, 지출 여부에 관계없이 맞벌이 부부 같은 경우에는 유리한 쪽에서 공제를 받으시면 됩니다. 시골에서 부모님하고 동생하고 같이 거주하다가 근로자가 취직이 되어서 서울로 왔다는 거죠. 자, 이런 경우에는 동생하고 같이 거주한 걸로 봅니다. 그래서 일시 퇴거자 동거가족 상황표를 회사에 제출하면은 어, 주민등록에 같이 거주하지 않더라도 같이 거주한 걸로 봐서 동생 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즉 취학, 질병의 요양, 근무상 또는 사업상 형편에 의해서 같이 거주하다가 떨어져 있는, 떨어져 나오는 경우에도 우리가 같이 거주한 것으로 봅니다. 자, 그래서 시골에 대학생 동생이 있는데, 어, 예컨대 부모님이 등록금을 줬다라고 하면은 서울에 있는 근로자인 행위 공제 받을 수 있냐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어, 지출자가 누구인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연말정산때는 그냥 행위 받으시면 된다라는 거고, 그리고 경정청구를 했다, 연말정산 시기를 놓쳐서 뒤늦게 이제 경정청구를 통해서 동생 대학교 등록금을 공제해달라고 세무서에다가 서류를 보내게 되면은 그때는 세무공무원들이 꼼꼼하게 어, 행위 우리가 등록금 대준 뭐 우리가 증명을 달라 이렇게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결혼으로 분가하였는데 동생 대학 등록금 공제가 가능한가요? 결혼 전에 동생 우리 대학 등록금을 예컨대 공제를 받았는데 어, 결혼을 했다라고 하면은 어, 공제가 가능한가? 자, 국세청에서는 공제가 안 된다 이렇게 답변을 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어, 결혼으로 분가하면은 그거는 일시퇴거로 볼 수 없다고 이제 유권 해석을 하고 있죠. 어, 그리고 세법에는 뭐 결혼 전에, 결혼 전에 예를 들면 이전에 지급한 거는 어, 공제가 가능한데 결혼 이후에 어, 지급한 거는 어, 공제가 불가능하다라고 이제 답변을 하고 있고요. 만약에 그러면 뭐 이 상당히 억울하죠. 어, 좀 억울한 측면이 있기 때문에 뭐 공제 받으면은 추징 가능성이 어느 정도인가 이렇게 질문하시면은 뭐 현재까지 이런 사례에서 국세청이 어, 뭐 추징한 사례는 없는데, 음, 향후, 향후 우리가 뭐 국세청에서 마음만 먹으면은 뭐 추징도 꼭 불가능한 건 아니다 이렇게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